네, 라디오 오늘 이슈 오늘 시작합니다. 이십 대 국회가 이번 주로 끝이 납니다. 한국노총 위원장 출신으로 노동 전문가죠. 우리 지역 안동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용득 의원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이십일 대 국회에는 도전하지 않았는데요. 이십 대 국회 임기를 마치는 소감도 궁금합니다. 자, 만나보겠습니다. 이용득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안동이 고향이시고 어, 독립운동가 석주 이상룡 선생으로 잘 알려진 어, 임청각 집안의 후손이시기도 하고 저희와도 또 몇 번 인터뷰를 하셨는데, 자, 우선 우리 지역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그런데요, 안동 하면은 제가 객지 생활 오래 했는데, 아, 그 양반 사람, 양반 사람들이다, 뭐 등등, 이 양반 상놈을 아직도 얘기를 많이 하는 거를 보면서, 뭐 기분이 나쁘지는 않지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예.
우리 지금 현대사회를 살면서 양반 상놈 딸릴 때가 아니고, 분명한 거는 안동은 독립운동의 성지다.
그렇죠. 예. 음.
이거를 외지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더라고요.
예. <laughs> 그렇죠. 예.
<laughs>
뭐 많이들 알고 계시고요. 네. 자, 지금 이제 이십 대 국회가 이번 주까지잖아요.
예,
이십구 일까지. 아, 정말 며칠 남지 않았는데, 자, 참, 어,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글쎄요, 제가 노동운동을 사십 년 하면서 십칠 대 때에, 어, 김영주 지금 민주당 의원 십팔 대, 십구 대 계속 제 간부들을 국회로 진출시켰는데, 하, 가서 뭐 좀 하라는 그런, 어, 미션이 있었는데 그걸 못하다 보니까 이십 대 때, 아, 내가 들어가서 해야 되겠다고 늦게 좀 들어온 편이죠.
음, 예, 예. 아, 예. 음. <laughs> 예, 예.
그런데 뭐 안타깝게 제가 들어와서도 제가 추진하려고 했던 제 꿈인 노동회의소를 결국은 못 만들었어요.
아, 아하.
그래서 소회라고 한다면 안타깝다.
예.
그런데 의미는 있었다.
아, 예.
진보 보수 이게 정당별로 정확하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노동 문제를 여전히 후순위로 다루는 문제라든가 등등 진보 보수의 명확한 차이가 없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음. 네, 그렇군요. 지난 사 년 되돌아보시면 이제 가장 아쉬웠던 점이 바로 이 말씀하신 노동회의소 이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하신 거, 이걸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반대로요, 혹시 사 년 동안 하나만 꼽자면 가장 뿌듯했던 일은 뭐가 있을까요?
네네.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기에.
아, 제가요, 이십 대 국회 들어오니까 장애인 출신 국회의원이 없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장애인 출신.
예, 예.
그러니까 장애인 담당 국회의원이 없어요. 여든 야든.
아, 예.
그래서 내가 하겠다고 자청했고, 그래서 장애인 고용공단하고 지난 사 년간 많은 일들을 했어요.
네.
그래서 내일 책을 네 권 내는데, 어, 노동회의소 관련된 책도 있지만 장애인 담당 책, 또 노동과 정치 관련 책, 책 이런데, 장애인을 우리가 차별하지 말아라, 차별하지 말아라 하지만 특별하게 대우해서도 안 되고 평범하게 할 수 있는 장애인 정책의 방향에 관한 책인데, 그게 제가 가장 보람이 있었고 뿌듯했다.
예. 아, 네 권이나. 어. 예. 음. 예, 예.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내일 국회에서 이제 출판 기념회를 여시는데, 아, 한 권만 하시는 게 아니고 네 권이나 무려 책을 내신 거예요.
네. 네.
아이고, 바쁘셨겠네요, <laughs> 그동안에.
<laughs>
이건 잠시 후에 또 여쭤보고, 오늘 그 본격적으로 노동회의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우리 이용득 의원님은 한국노총 위원장 출신으로서 항상 노동 문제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오셨고, 또 무엇보다 한국형 노동회의소 도입을 위한 법안을 발의를 하셨는데, 이게 또 역시 문재인 대통령 공약사항이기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통과까지는 못했습니까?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예.
이 법안이.
그게 소위에서 여야 간의 이제 핵심 쟁점 법안들을 다뤄야 되는데 서로 얘기가 안 되다 보니까 핵심 쟁점 법안으로 다루지를 못한 거죠.
예. 예. 음. 음. 아, 지금 환노위도 통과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 환노위도 통과가 안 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그 노동회의소 개념에 대해서 잘 에, 이해들을 못해요.
예, 예. 그거 좀 속 시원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노동회의소가 뭔지.
이 노동하면은요, 한 나라의 노동하면 총노동이라는 개념이 있어야 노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는 기업 단위, 산별 단위, 중앙 단위 이 세 단위 노조 중에, 노사관계 중에 기업 단위가 산별 단위나 중앙 단위까지 다 어, 지배를 하는 거죠.
총노동. 예, 예. 예.
지금 한국노총이나 민주노총이나 있다고 그래도 그 사람들 자기 사업장 조합원들 중심으로만 노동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제도가 그렇게 제도적 한계가 있어요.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총노동이 이루어질 수 없고 구십 퍼센트 미조직 노동자들은 전혀 노사관계에서 영향을 받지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총노동을 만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총노동을 만들려고 그러면 조직률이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높아지거나, 또 하나의 방법은 단협 적용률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네.
이게 예, 단체 협상, 이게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총노동 대 총자본이 사회적 대화에서 단협을 맺으면은 그게 어느 정도까지 적용이 되느냐, 영향을 미치느냐 이 얘기인데, 어, 단협 적용률이 높아지면은 또 총노동이 형성될 수 있는 거죠.
단협 적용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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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직률이 높아질 수 있는 거는 요즘 추세나 또 산업 변화로 봐서 불가능하고요.
네. 예.
결국은 단협 적용률을 높여야 되는데 정확한 비근한 예를 들자면 프랑스는 조직률이 우리나라보다도 적습니다.
예.
조직률이 불과 칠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우리나라는 한 십 퍼센트 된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십 퍼센트 되죠, 우리나라는.
근데 프랑스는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요?
네, 네, 네.
어, 의외네요. 생-, 예, 예.
그런데도, 그런데도 프랑스의 단협 적용률은 세계 일 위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칠 점 칠 퍼센트의 노동과 그 자본이 같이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합의를 보면은 구십구 퍼센트 프랑스 전체 노동자들이 적용을 받는다 이거거든요.
예. 예. 음, 예.
그거는 그 프랑스의 그 오랜 관, 요게 이제 유럽 쪽은 노사관계가 한 이백 년 되잖아요. 십팔 세기 후반부터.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각 나라 모델들이 프랑스 모델,
예. 각 나라의 모델들이 있다. 예.
독일 모델, 스웨덴 모델, 네덜란드 모델 뭐 이런 식으로.
음. 예, 예.
그런데 에, 우리 한국은 모델이 없는 거죠. 한국은 노사관계가 없는 나라라고 칩니다.
그렇죠. 예. <laughs> 예.
더블유이에프에서도 그렇고 외국 전문가들도 그러고 단협 적용률이 불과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조직률도 십 퍼센트니까.
아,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저는 단협 적용률을 높이는 방법으로 나머지 구십 퍼센트 단협 적용이 미치지 못하는 노동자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새로운 한국형 시스템, 제도를 만들자 하는 건데 좀 어렵죠?
네. 음. 음. 예, 예. 좀 어렵긴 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제대로 이해를 했나 모르겠는데 지금 왜 양대 민주노총 한국노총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 양대 노총에 속하지 않은 우리 전체 노동자의 한 구십 퍼센트 되는 이분들의 어떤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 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노동회의소가?
그런데 그, 그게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노동조합이 지금 우리나라 이 제도에서는 권익을 보호하는 거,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거, 요거에 국한돼서 한국노총, 민주노총이 다 생각을 하는데요.
예. 음. 예, 예.
사실은 총노동 대 총자본은요, 그런 게 아닙니다.
예.
그 외의 일들도 예를 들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했는데 지금 이 산업의 변화가 하루가 다르게 현장에, 산업 현장에서는 변화하고 있어요.
어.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빨리빨리 제대로 대응할 수 있어야 우리가 다른 나라보다 경쟁력이 앞서거든요.
예.
정부가 하는 거는 늦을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산업 변화 현장을 몰라, 정부는. 그걸 알다, 아는데 이, 삼 년 걸려?
아하하.
그럼 이, 삼 년이면은 벌써 산업 변화 기술이 확확 바뀝니다.
아하하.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걸 제대로 아는 거는 노사거든요.
예.
기업인과 노동자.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까 바로, 예.
그렇죠.
예, 가장 빨리 알죠.
그래서 거기서 경쟁력을 빠르게 에, 회복할 수 있고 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는 게 노사가 할 일입니다, 사실은.
음, 예.
근데 우리나라 제도에서는 맨날 머리띠 매고 단식투쟁하고 싸우는 것밖에 없잖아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지금 한국노총, 민주노총 이 활동가들은 다 사업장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자기 사업장 울타리 이기주의의 한계를 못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노동회의소나 경제회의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전문가 그룹입니다.
아, 예, 예. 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정말 노동 문제의 중요성, 그리고 이 정부가 하고 청와대가 하고 일자리 청와대 뭐 일자리 수석실 만들고 뭐 이러는데 그거 어떻게 보면 넌센스죠.
네.
어떻게 청와대에서 어느 대통령은 일자리 안 만들고 싶은 대통령이 있겠어요?
아. <laughs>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그거 그렇게 청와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노사 전문가들이 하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줘야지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이번 코로나십구로부터 일자리들이 많이 어, 잃었다.
음. 네.
그럼 이 사람들을 어느 산업에다가 재배치할 거냐.
음.
이런 것들은 그 산업의 전문가들이 노사가 서로 머리를 맞대고 구인이 또 필요한 산업이 있습니다. 성장산업이라는.
음, 예, 예.
여기에 빨리 직업훈련을 시켜서 재배치를 하고 이게 노사가 하는 일들인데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짜리밖에 안 돼서 노사에 대한 개념 정리가 좀 안 돼 있다고 봐야죠.
음. 예. 아하. 예. 그런 걸 이제 좀 뒷받침하고 어떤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어, 노사관계, 현재 노사관계 어떤 그 맹점이라고 할까 좀 부족한, 부족한 점을 좀 메워줄 수 있는 게 바로 노동회의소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네. 네. 네, 맹점 맞습니다.
예. 아우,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출판 기념회 내일 이제 국회에서 여신다는 말씀, 예, 요, 이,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 아, 예, 예.
그 출판기념회는요, 제가 이제 십칠 대 국회부터 제 간부들을 계속 넣어도 못했고, 또 제가 들어와서도 못했는데, 그 꿈을 포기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이어가주라는 차원에서 마지막으로 책으로 남기는 출판기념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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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요. 시간이 다 돼서요.
네.
앞으로 무슨 활동을 하실 건지 그거 참 궁금합니다. 예.
저는, 어, 이게 제 신앙처럼, 이 노사관계 문제가 제 신앙처럼 굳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노사관계의 성장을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계속 일을 할 겁니다.
예. 음. 아, 계속해서 노동운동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말씀까지. 예.
그러니까 노동 이기주의는 아닙니다, 저는.
아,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경총이나 이런 데 가서도 강의하고 나면 우려와 같은 박수 사장님들한테 받는데, 예, 예, 노사관계를 위해서.
예. 어, 그렇습니까? 예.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지난 사 년 동안 의정활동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노동운동의 큰 축으로서 앞으로도 큰 역할 기대하겠습니다, 의-, 의원님.
네. 아이고, 허환구 아나운서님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안동 출신 국회의원인 더불어민주당 이용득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네.